안녕하세요, 동초 친구들. 듀라마더 체험 공방 루비쌤이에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선생님이 여러분 학교 찾아가서 같이 예쁜 오르골을 만들려고 했는데 코로나19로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었어요. 너무 아쉽지만 영상 보면서 친구들만의 예쁜 오르골을 같이 만들어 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모든 준비물을 준비해줍니다. 오르골 받침대를 오르골에 끼우고 돌돌돌돌 돌려줍니다. 둥근 나무판 뒤에 있는 테이프를 떼어내고 오르골 가운데에 꼭 하고 붙여줍니다. 큰 별 스티커를 떼어서 윗부분을 맞춰서 붙이고 아랫부분은 남겨둔 다음에 연두색 나무 꼭대기에다가 붙여줍니다. 그 다음 연두색 나무 트리를 초록색 나무 트리에 끼워줍니다. 이건 패브릭 스티커예요. 친구들한텐 이 중에서 두 가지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제 이 패브릭 스티커를 친구들이 원하는 위치에 붙여줄 건데요. 스티커는 한번 붙이면 잘 안 떼지니까 붙이기 전에 어디 붙일지 생각하고 붙여주세요. 다른 스티커들도 친구들이 원하는 위치에 예쁘게 붙여줍니다. 보석 스티커는 가위로 잘라서 뒷부분 스티커를 떼어내고 하나씩 사용하세요. 예쁘게 트리를 다 꾸미고 난 후에는 트리 밑에 있는 테이프를 떼어내고 둥근 나무판 가운데 붙여주세요.
그 다음 산타와 루돌프 미니어처 밑에 있는 테이프를 떼어내고 별 위에 붙여주세요. 그럼 이제 완성! 완성되었으면 밑에 태엽을 5번 돌려주세요. 이제 예쁜 음악을 감상해 봅시다.